아이고.
아, 제발.
어, 어.
아, 진짜 어떡해.
어. 어.
네. 네. 아, 슬픈 그리고 화가 나는 사연입니다. 화가 나는 사연입니다.
아.
요 씨씨티비인데요. 여기에서 자동차 한 대가 좌회전할 겁니다.
삼십 킬로미터야 지금 삼십 킬로미터 도로야.
예, 좌회전하다가 어떤 사고가 일어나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거의 학교야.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아이고. 다, 아이고.
아, 제발. 아, 진짜 어떡해.
어.
어. 네. 네. 이 사고로, 아니 여기서 자전거 저렇게 오는데 차가 중앙선을 물고 좁게 돌아서 자전거 멈추셨어요?
아, 진짜.
멈췄는데! 또 좌회전은 요 직진하는 자전거가 우선, 우선이잖아요.
네.
그래서 자전거가 먼저 오고 있으니까 멈췄다가 천천히 가야 되는 자전거가 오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 이건 안 되죠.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죠. 다시 보세요. 여기서 자전거 벌써 여기까지 왔잖아요. 또 좌회전하는 차 멈춰야죠.
자전거 우선이야, 직진. 어, 멈춰야지.
그치, 직진차 우선인데.
그런데 오히려 직진 자전거 멈춰요. 그런데
아, 진짜 저건 못 보겠다.
어, 그만 안 왔으면 좋겠다.
와. 아.
저럴 때 차 움직이면 더 크게 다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일일구가 도착하고 옆에 있는 지나가던 분들이 같이 합세해서 차를 들어서 구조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뭐 안 보였을까요, 그게?
아,
보였는데도 계속 가네.
계산을 잘못한 것 같아.
브레이크를 잡을 생각이 없었어, 내가 봤을 때. 그지?
말이 안 돼요.
아예 안, 안 봤나 봐요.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마치 고의로 사고 낸 것처럼 계속 갔거든요.
음.
네.
자전거도 빠른 스피드가 아니에요.
예, 그리고 할머님이
마, 멈춰 계셨어요.
멈췄어요.
네.
멈추셨어, 심지어는.
저게 차였어도 정면 충돌이에요, 저거는 진짜.
맞아, 맞아.
그래서 뇌출혈, 경추골절, 폐, 간, 뭐 여기저기 엄청 크게 다치셨어요. 그런데 경찰에서 저 상대차 중앙선 침범 사고 아닙니까? 그랬더니 고민을 해봐야 된대요.
음?
중앙선 침범 사고 아니면 처벌을 안 받습니다. 지금 이게 중앙선 침범 사고인지 아닌지가 논의되고 있는데요.
아니, 중앙선 가운데 두고 지금 가고 있는데 이거를.
왜요?
아니, 이걸 왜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저 할머님의 아드님 인터뷰를 해왔습니다.
아,
인터뷰 내용 잠시 보시겠습니다.
어휴, 어휴, 어휴.
네, 영상에서 지금 차에 치이신 분이 저희 어머님 되시고요. 올해 칠십칠 세 되신 할머니세요. 상대 가해 차량은 이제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좌회전하면서 어머니를 이렇게 크게 치여버린 사람이고요. 대체 이게 사람이 벌건 대낮에 저렇게 자전거가 옆에서 들어오고 있는데 차가 못 보고 깔아뭉갤 정도로 운전을 했으면 전화통화 정도도 아니라 아예 그냥 딴짓한 거 아니냐.
아, 진짜.
어, 어떡해.
아, 나 진짜 못 보겠다.
이건 중앙선 침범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교차로 내에는 중앙선은 없습니다.
아.
중앙선 침범으로는 볼 수 없으니 중과실에는 해당하지 않는다. 법적으로는 처벌하기가 어렵다. 교차로에서는 그냥 그러면 <laughs> 좌회전을 아예 그냥 이쪽 차선으로 들이받아도 죄를 물을 수 없는 거더라고요. 이번에 저도 알았어요. 이렇게 다치셔도 그냥 뭐 치료비 하고 병원에서 그냥 낫고 끝나면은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고 이렇게 지나가면은 도로에서 이렇게 다니는 자전거, 보행자들은 얼마나 위험해요.
그 너무 화나는 일이라서.
너무 화난다, 진짜 그거는.
와.
가해 차량 뭐 운전자랑 대화 한번 해본 적도 없고요. 저희가 연락받은 건 문자 두 개가 끝이에요. 제가 그분, 그분을 뭐 감옥에 십 년을 넣어달라, 어? 징역 살게 해달라고 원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정도 사고를 일으켰으면 아, 내가 정말 큰 잘못을 했구나. 뉘우치고 계속 미안해하고 다치게 한 피해자한테 용서를 구하고 그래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어, 저희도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아이고.
아직도 지금 그 순간을 잊지를 못해요. 너무 놀래가지고 차로 이제 가슴을 깔고 지나가니까요. 늑골이 좌측 뭐 아홉 개, 폐, 심장, 간이 다쳤는데 혈기흉 상태라고 했었고요. 척추 쪽도 골절 있었고요. 오른쪽 다리도 다 골절돼서 부러진 상태였고 세 달 다 돼가는데도 아직도 침대에서 자력으로 일어나는 것도 힘드셔서 누워 있다가 재활훈련 시간 되면은 간병인 분이 끄집어서 휠체어 실어서 재활센터 가서 일단 서는 훈련, 어떻게든 사람이 일단 서야 되니까 두 달 넘게 이제 세 달 가까이 배변 기저귀 차고 계시고 많이 우울해하세요.
아유, 저거 그럼.
어우.
정신과 치료도 받고 계시고요.
아이고.
다행히 어머님이 워낙 건강하시던 분이었어요. 워낙 건강하시던 분이고 그래서 어떻게든 잘 이겨내고 계셨고 빨리 회복하시고 힘내시고 빨리 좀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기가 막히지, 기가. 기가 막혀.
음.
멀쩡한 사람을 갖다 그렇게까지 해. 앞으로는 자전거 탈 생각은 추워도 없어.
어.
네. 하하, 정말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아, 사고가 제일 무섭다 근데 진짜. 또 연세가 있으셔서 회복도 빠르지 않으시니까.
느리시지.
예.
아, 너무 안타깝다, 진짜.
날벼락이다. 진짜 날벼락. 음.
이 사고 경찰은 중앙선 침범 사고가 아니다. 교차로에는 중앙선이 없기 때문에 교차로 안에서 일어난 사고이기 때문에 중앙선 침범 사고가 아니다라고 하는데요. 저도 궁극적으로는 중앙선 침범 사고는 아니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왜요? 왜 그렇게 했어요?
왜요?
왜냐하면 자, 이 차가 여기까지는 중앙선 물지 않고 여기까지 와서 똑바로 와서 여기서 픽 꺾었으면 똑같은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앙선을 물은 것 때문이 아니라 저 사람이 좁게 돌면서 왼쪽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죠.
야.
그래서 이번 사고는 저 할머니께는 잘못이 전혀 없는 저 빨간 차의 백 퍼센트 잘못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돼야, 돼야 옳죠.
맞아.
그런데 나를 이렇게 몸을 망가뜨려 놓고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는다? 저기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수사 중지 상태, 수사 중지 상태.
에?
누가 신청한 거예요?
네?
누가 저렇게 요청한 거예요? 수사를 멈춰달라고?
아, 경찰관이 저렇게 해놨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수사를 스톱하고 있어요.
합의했어요.
아니야.
아니, 합의 안 했을 리가 없지.
어, 합의와 관련된 얘기예요.
어?
어? 할머니가 너무 많이
많이 다쳤.
심하게 다치셨기 때문에
다치셨어요. 많이 다치신 경우 예컨대 식물인간이라든가 사지마비라든가 무거울증, 많이 다쳤다. 중상해라고 그럽니다. 중상해. 중상해는 십이 대 예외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종합보험 처리는 그냥 끝날 수는 없어요.
오.
피해자로부터 용서를 받으면은 그냥 끝날 수 있지만 용서를 못 받으면은 처벌받아야 돼요.
합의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아.
지금 현재 과연 중상해로 볼 것이냐 아니냐 그것을 판단받기 위해서 병원에서 좀 더 지켜보자고 그런답니다. 저 정도로 많이 다치셨으면 저는 중상에 해당되어야 옳다고 생각하는데요. 저 빨간 차 운전자분이 내가 중앙선 침범 사고 아니니까 어, 난 그냥 종합보험 처리 끝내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다가는 나중에 큰 코 다칠 수도 있어요.
음.
그래도 과일이라도 사서 할머니 뵙고, 그쵸?
그죠. 사과, 에, 맞아요.
인간이라면, 그죠? 예, 좀 사죄도 하고 자잘못을 떠나서 사람 사는 게 그건데 어렵네요, 선생님 진짜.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첫째는 서행입니다. 그리고 직진 대 좌회전일 때는 좌회전한 차가 당연히 멈춰야 됩니다. 우리 할머니께서 빨리 사고 이전에 건강을 회복하시기를 같이 기원하십시다.
할머니 힘내세요.
꼭 쾌차하세요.
아유, 쾌차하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힘내세요.
아.
음.